안녕하세요. 기타노래사랑 정경량입니다. 오늘은 허병훈 선생님의 즐거운 클래식 기타 1권 79쪽과 80쪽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낮은음 선율과 높은음 반주를 연주하는 대목이네요. 1번서부터 하는데 메트로놈 80에 맞춰서 함께 하십시다. 자, 하나, 둘, 시작. 2번입니다. 하나, 둘, 시작. 3번입니다. 하나, 둘, 시작. 4번입니다. 하나, 둘, 시작. 네, 이제 80쪽 5번 악보 해보십니다. 4분의 3박자 먼저 MA로 연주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IM으로 연주합니다. 하나, 둘, 셋.
네, 6번 악보 이번에는 AM으로 연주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MI로 연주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네, 이번에는 7번 4분의 4박자네요. 해봅시다. 먼저 M, A, M으로 해봅니다. 하나, 둘, 시작. 네, 이번에는 M, I, M으로 연주해요. 둘, 시작. 네, 이번엔 9번 악보 I, M, A로 연주하는 겁니다. 하나, 둘, 시작. 네, 이번에는 끝으로 10번 AMI로 연주하는 거네요. 준비. 하나, 둘, 시작. 네, 영상 마칠게요.